창경원 생물과학관에는 새로이 각종 동물과 식물의 표본 이천여 점이 진열되어서 십이월 십일부터 공개되었습니다. 수류, 조류, 어류, 파충류 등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여러 동물의 모습을 구경하려고 많은 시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더욱이 북극과 남극의 얼음 위에 사는 펭귄은 이체를 띄웠으며 이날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통에 제철을 맞은 곰님들은 신이 나서 우왕좌왕하면서 표본 아닌 진짜 모습으로 관중들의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부속병원 소아과에서는 이번에 유아들의 건강 무료 상담소를 마련하고 유아의 건강지도에 봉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간 동안을 상담시간으로 정하고 유아들의 발육 상태, 운동 능력, 영양 섭취, 질병 예방 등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따뜻하게 돌봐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 기술자들이 처음으로 만든 여객선 금성호의 진수식이 십이월 십칠일 부산항에서 베풀어졌습니다. 대한조선공사에서 만든 이 배는 선체가 강철로 되고 길이가 사십 미터에 폭이 육 미터이며 사백칠십육 명의 손님을 태우고 시속 십육 노트로 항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배를 만드는 데는 일억 사천만 원의 돈과 오 개월의 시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해양경찰대에서는 두 번째 고속 경비정 진수식을 가졌습니다. 이 고속 경비정은 작년도의 백 톤급 경비정에 이어서 국내 기술진에 의해 순수한 우리 손으로 건조된 것인데 고성능 레이더를 비롯해서 각종 전자장비와 기관포 등 최신 화기로 완전 무장되어 있어 바다의 불침번으로서 북한 괴뢰 해상 침투를 봉쇄하게 됩니다. 전쟁 미치광이 김일성 졸개들은 하늘과 바다로 육상으로 온갖 수단을 다해 침략을 노리고 있으나 우리의 국방력에는 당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전국 여성단체협의회는 서울에서 공명선거를 위한 여성대회를 열고 과거에 있었던 타락선거를 배격하고 기권 방지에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 모두 법과 질서를 지켜 이번 기회에 공명선거의 전통을 세우도록 해야겠습니다.
깨끗한 선거 풍토야말로 민주복지의 바탕입니다. 새 시대의 제오 공화국을 이룩하려는 온 국민의 염원 속에 제십이 대 대통령을 뽑기 위한 선거인 선거가 이월 십일일로 다가왔습니다. 일반 유권자가 선거인을 선출하고 전국의 선거인들이 선출하는 대통령 선거는 오는 이십오일에 실시됩니다. 이번 선거인 선거에는 온 국민이 참여하고 또 자유로운 의사가 최대한으로 반영되도록 반드시 공명선거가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올바른 한 표의 행사는 바로 우리 국민의 권리이며 의무입니다. 과거와 같은 정치 풍토나 타락선거, 부정선거, 선동선거, 과열선거는 없어져야 합니다. 공명선거는 민주정치의 성패를 가늠하는 첫걸음입니다. 후보자와 유권자 그리고 정부가 다 함께 노력해서 공명선거를 치르도록 해야겠습니다.
십이월 십팔일은 제십사 대 대통령 선거의 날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가 되도록 해야 할 이번 선거에서 우리 모두 법을 어긴 선심에 속지 맙시다. 흑색 선전은 공명선거의 적입니다. 돈 주는 사람 찍지 말고 검은 손을 경계합시다. 올바른 내 한 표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대한체육회에서는 명년 팔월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에서 개최되는 제사 회 아시아 경기대회에 파견할 선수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지난 십 일부터 동계 합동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국제경기를 앞두고서는 처음 있는 이번 합동훈련에는 경기 십사 종목에 임원 쉰한 명과 선수 삼백삼십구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경기 종목별로 감독, 코치가 직접 책임지고 지도하는 이번 훈련에서 지도자들은 특히 기술면을 연구해서 과학적으로 지도하고 있으며 영하 십삼 도를 오르내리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열심히 연습을 계속 자카르타의 하늘 높이 태극기가 휘날릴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세모를 장식하는 프로로서 지난 십육 일부터 나흘 동안 시민회관에서 오페라 마르타가 공연되어 팬들을 열광하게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관현악단과 대한합창단 그리고 프리마 오페라단이 총출연한 오페라 마르타는 십구 세기를 무대로 피어난 참된 사랑의 얘기입니다.